날씨는 덥고 청소를 할 때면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고 이럴 땐 로봇 청소기가 딱이죠. 안녕하세요. 오늘 쿠팡에서 파는 로봇 청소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로봇 청소기를 넘어서다. S9 Max VUITRA 로봇 청소기 최초 22,000파의 흡입력, 작은 몸집에서 믿기지 않는 청소 능력, 세 개의 바퀴가 따로 움직이는 장애물 돌파 시스템, 물걸레 하중 추가 리프팅 청소 시스템, 고온수를 충전하여 온수로 더욱 효과적인 물걸레 청소, 얇게 진화한 차원이 다른 로보락, 물걸레를 최대 60도씨 열풍 건조 불쾌한 악취 방지, 엉킴이 없는 깔끔한 청소, 전면 3중 구조광 RGB 카메라 벨티뱀이 측면 구조광, 더 넓은 시야로 장애물 회피 사각지대 최소화 빠르고 정확한 장애물 감지 기능.